깜짝 놀랐어요. 살짝 울 뻔해가지고.
모두 놓치겠구나.
원래 우리 상현 군이 나상현 씨 밴드로 나왔었어요. 근데 처음 혼자 무대를 이끌어 가야 되는 순간이 왔단 말이죠. 내가 들었을 때 밴드가 다 채워져 있을 때, 밴드가 다 채워져 있을 때 시너지가 더 크게 이런 게 더 나올 것 같고.
지금 그거 알고 계세요? 또 기타를 치던 사람이 기...
아. 한태우 씨. 첫 번째 만났을 때를 잊을 수가 없어서요. 다시 보고 싶어서 결정했습니다.
표현한 곡입니다.
저를 다시 뽑아주신 분들한테도
난 그걸 쫓아고 Imagine how yeah, baby you're my
와우. 음.
본인 노래를 하... 아, 이게 기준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두 분이서 너무 반대로 달라서 한 분은 약간 재미있어요. 이게
태우 씨는 되게 좋았어요.
괜찮았어요.
팀 안에
어, 우리 태우 군은
저를 다시 뽑아주신 분들한테도 안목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를 증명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강해서.
네, 그렇죠. 이게 이게 한태우죠. 이렇게 해야죠. 기존에 있는 곡보다 태우 씨는 태우 씨 곡을 하는 게 가장 멋있고 빛나요. 그걸 본인이 아는 것 같아요. 편곡도 너무 좋았고요. 어떤 전체적인 무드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음원으로 지금 듣고 있는 느낌, 당장 나와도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정말 잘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구 점이라고 합니다.
문안을.
아우 이뻐.
자, 그러면 선공은
뭐가 그리 급...
그거 안 했으면 어떻게
많이 들었다.
아, 우리 문하늘 군은 사실은 전에 빠른 노래 했었잖아요. 그때 우리가 아 그래 당신은 이런 게 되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어, 이 노래를 고르고 나서 아 또 왜 이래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어 너무 잘해줘서 좀 놀랬어요. 어 너무 잘해줘서 좀 놀랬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그래서 이 노래의 감성이 문하늘 군과 맞아서 그런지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즐겨 듣고 어, 불러봐서 그런지 되게 잘 어울려요. 전문적으로 노래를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기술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쉬움은 당연히 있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었을 때는, 그리고 국가고시를 준비 같이 하면서 <laughs> 했던 어, 문하늘 군한테는 그래도 굉장히, 굉장히 잘했다, 수고했다라는 말 해주고 싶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제가 얼마 전에 비염 시술을 했는데 혹시 하신 거면 <laughs> 어디서 했나 진짜 궁금해가지고 노래를 듣는 내내 제가 막 죄송해요. <laughs> 막, 막 뱉어. 어, 죄송해요. 막 뱉어. 근데 좀 깜짝 놀라긴 했습니다. 네, 진짜.
맞습니다.
덕분에 뭐 여행 잘.
예.
안녕.
왕.
키는 왜 이러지? 뭐, 사마음인가? 이렇게.
아. 어.
<laughs> 자, 우리 현성군이 준비한 거는
지금까지 좀 더 그거보다 딥한 느낌의 네, 더 할 수 있어서.
더 가려고요? 어. 오케이, 알겠어요. 우리 한번 들어볼게요.
네.
근데 그 현성군의 노래의 특징이 뭐냐면 남는 게 없어요. 남는 게 없어요.
음.
분명히 잘하는 친구인데 생각이 안 나요. 집에 가면 오늘 현성이가 뭐 했더라? 그러니까 이런 느낌 계속 있어요.
시차 적응이.
필살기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떤 게 있어요? 이번 곡에서? 이겨야 되니까. 아, 너무 보고 싶은데?
아, 안 돼요.
아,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어요.
승관아, 까먹은 거야?
아, 제가 딱 첫 라운드 때
목소리가 근데 너무 매력 매력 있는 것 같아요.
두 무대 다 잘 봤고요. 우리 옥타치 중간에 가사 실수가 있었는데 틀리는 건 괜찮아요. 거기에 있어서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아, 제가 아마 이 말을 처음 할 거예요. 승환 씨한테. 그 지금까지 승환 씨의 랩이 다 똑같아요. 이 시차 적응이라는 노래는 본인의 얘기잖아요. 이런 진중한 가사는 조금 더 눌러서 좀 텐션을 다운시켜서 해주시면 전달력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, 이번에.
제 개인적으로 전 많은 걸 보여주려고 했는데
가사 보니까 너무 솔직해요.
네, 실패했습니다.
역시
라린 씨는 이제 서경대.
라린이 먼저 해볼까요?
네. 왜 몰랐을까 사랑.
내가 일부러 눈을 계속 감고 들었어요. 왜냐하면 라린이 노래하는 걸 보면 속을까 봐 일부러 노래만 들었는데 글쎄 지금 목이 안 좋아서 그런지 확실히 지금까지 들어왔던 라린이의 집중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어. 조심하셔야 돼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네.
그거 계속 그렇게 하면은
오? 라린이 살 빠졌는데?
살이 빠졌어?
라린이 살 빠졌네.
서경대 박나린.
이름아 오래오래 그렇게 보내네.
슬프다.
그땐 고맙다고.
목이 근데 안 좋은 것 같아.
응, 목이 좀 안 좋은 것 같아.
아.
그, 자꾸, 자꾸 그런 식으로 부르니까 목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.
이게 그렇게 안 하면 지가 성이 안 차나 봐요, 이게. 그러니까 안 좋은 걸 아는데도 계속 그렇게 하는.
음.
하면 될까요?
음.
Why I would you follow?
네. 이길 수 있어요? 경서양 색깔은 뭐예요? 서울 예대에서 굉장히 유명한 <clears throat> 친구라고 얘기를 들었어요. 근데 정말 미안한 얘기인데 난 잘 모르겠어요. 경서양의 음악이 결이 없어요. 늘 기, 승까지만 있는 느낌이에요.
음.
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일단 가슴을 때리는 거는 이쪽이란 말이에요. 이게 시합 자체가 안 돼요. 그렇게 되면.
무대가 너무 좋았는데 매치가 딱 좋지 않았나.
경서 양 이 곡을 고른 이유가 있어요?
어, 아, 제가 원래 처음에 골랐던 거는 약간 리드미컬한 곡이었는데 제 그 뭔가 멘탈적인 부분이 전혀 신나는 노래를 소화해내지 못할 것 같아서 제 감성에 맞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곡으로 하고 싶어서 그 이 노래를 골랐습니다.
맞아요. 김현철 선배님이 이렇게 좋아하실 만해요. 좋아하실 만해요. 너무 속 시원하게 잘 들었어요. 더 할 수 있는데 안 했던 거였네요. 그러면 이런 것도 잘하는 건데 경서가 그래서 서울예대에서 인기가 이렇게 많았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또 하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
구체적으로 미...
목소리 바뀐 거 알아요?
네.
지금 박나린 씨 목소리도 바뀌고 살도 빠지고.
제가 첫 라운드 때부터 앞으로 좋아지겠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살...
아쉽지만 박나린 하게 되고 말았습니다.
자, 성공이 누구죠?
저요.
오케이. 무슨 노래예요? 그, 그 아직 이제 준비 중이라서 뭔가 얘기를 하기가 뭐 사실 나조차도 약간 조심스럽긴 한데 지금 내가 듣는 지수양의 노래는 일, 이, 삼 라운드랑 그닥 그렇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. 그닥 그렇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.
아이유 씨의 스물셋을 편곡이나 뭐 어떤 가창
정아 씨.
역대급의 역전이 일어나나요?
누구세요?
정아 발바닥 감았네.
음도 계속 나가고
사실 뭐 어느 정도 해도 되는데 이게 성에 안 차니까 더 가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분명히 잘하는 건 알지만 가끔은 이 곡에 맞게 조금 톤을 다운시키는 것도 그게 더 지수 씨를 빛나게 해줄 거예요. 지금 의상처럼. 그리고 정화 씨는 내 안에 다른 정화가 나왔어요? 내 안에 다른 정화가 나왔어요?
어, 네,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집중을 해서 불러가지고.
어. 음, 그랬던 것 같아요. 내가 느끼기엔 일단 눈빛이 그 우리가 아는 정화가 아니었어요.
네.
<laughs> 다른 정화가 나와가지고 너무 좋았고
자유로워 보였고 저는 너무 잘.
감사합니다.